자, 가스 말고 뭐 없나? 대머리가 게임 잘한다고요? 축구 쪽은 대머리가 잘하는데 게임 쪽은 대머리가 없어요. 참고로. 페이커 봐. 페이커 보면 알잖아. 축구 쪽은 그게 맞아. 축구 쪽은 인정해. 1픽이면 노틸 한번 가죠. 아까 전에 노틸 보여달라는 분도 있었는데 나우틸러스 한번, 나우틸러스. 나키리 에리나는 또 뭐야? 이런 갔나? 참고로 내가 더 사기다. 깜노. 나는 평타 자체가 사기야. 본산이 시너지 간다. 바로 싸울 준비하자. 보잇? 이런 전멸 안 써? 써야지. 뒤지기 싫으면. 온다 이거. 뭐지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구해.
적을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나마 더블 킬이야. 노틸은 캐릭 자체가 좋죠. 여기까지만 딜교만 해주고 열받게 킹받게 손절. 오! 지렸다. 이걸 살았네. 개구원. 버릴 뻔했지만 저는 아군을 버리지 않습니다. 끌어봐. 끌어봐라. 철괴.
적을
자, 죽어. 그렇지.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처치했습니다.
아니 백업이 너무 안 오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업 좀 너무 안 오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니 오래 싸웠는데 이거 언제 와 대체? 원군 언제 와 원구원. 이런 갓나. 잡아. 아마테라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원군 수둔 50요. 아니 또 왔어 이것들. 아니 개빡치네. 아 이거 원군 언제 와? 아니 좀 아이고 씨. 미드다. 안돼. 너 일로 와. 너는 가지마. 넌 나랑 놀아. 너 나랑 놀아. 너 일로 와. 안녕. 잭스 와야 되는데.
잡아보시지.
확인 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간나 간나 간나. 일로 와. 애쉬 어디 갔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사라졌네. 어휴 씨 놀래라. 아이고 씨. 형광등인 줄 알았네. 아니 그랬다가 좀 개 놀랬네. 지렸지 얘들아. 아 뭐. <laughs> 저 수인한테 질 수 없어 진짜. 개수인이야. 아 이거 안돼. 미니언이야. 형, 되네? 존내 세네? Good. 수둔! 오식기호 날먹! 개 날먹궁! 극! 날먹. 아니 뭐야 이건 또. 자꾸 죽자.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들 오긴 옴. 나는 퇴근. 퇴근. 도망쳐. 여기 다 있거든요 여기. 저기 100% 그냥 다 있는데 안 가면 돼. 그냥 안 가면 돼. 굳이 갈 필요 없어. 바로 친다 친다. 이거는 가야지. 죽음을 불사를 준비해라. 그렇지. 그냥 박아. 수준 56. 그냥 박아. 죽음을 불살라 젤리야. 그냥 들이대. 희생하는 거다. 컷! 컷! 버러지 컷. 이거지.
마무리.
개날 먹이지? 기다려달래. 그렇지. 아, 오늘 롤드컵들 쫀득하게들 보셨네. 롤드컵 많이 봤어. 페이커인 줄 알았네. 어? <laughs> 이제 5대5 싸우면 질 수 없다. 생존기 좋은 자야가 9death야. 아, 7death. 제가 궁을 빨리 박아서 뺄게요. 우리 거가 될라나?
아, 입체 커동 이 자식아. 오케이, <laughs> 스틸 개굿. 진격의 젤리다 임마. 어딜? 이건 해야지. 오라! 자야 공백. 아마테라스. 일로와! 자야 일로와. 자야 간다 일로와. 간나 자야. 적폐 일로와. 이거지. 입체 커. 이 정도면 주인공 인정? 이 정도면 인정해 안 해? 불츠 그래 빼면서 애쉬 안전하게 지켰죠. 캐리 젤리. 이 정도야. 아시겠어요? 잭스야. 왜 이렇게 약해? 너 언제 크니? 나보다 약해요. 좀 뭔가 이상했어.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내가 더 세네? 잭스 형, 다음부터 형이 와드 박아. 아시겠어? 다음부터 형이 그 와드 박아. 깔끔하구만. 왜 이렇게 잘하냐. 한 번씩.